안녕하십니까. 오늘도 그림책 티비 정경민입니다. 어린이날 백 주년을 앞두고 아이들을 위한 소식 준비했습니다. 국내 유아동 및 아마존 베스트셀러 일 위인 책 나는 약속을 지켜요의 후속작이 나왔습니다. 나는 나를 지켜요 라는 책인데요. 초등학교 들어가기 전 가르쳐주고 싶은 마흔두 가지의 안전습관에 대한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무엇을 어떻게 알려주고 싶은지 자세한 소식 전해듣겠습니다.
컷! 고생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 <laughs> 색다른 오프닝이어서 어, 너무 재미있었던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저, 네. 네.
진짜 잘해. 어쩜 이렇게 잘해.
저 잘하죠.
아, 전문가.
음. 저 괜히 이렇게 여기 앉아있는 거 아니에요.
그럼요.
네. 우리가 맨날 막 장난하고 막 그래서 그냥 노는 사람들 아니에요.
아니에요. 나름 다 전문가랍니다.
그렇죠.
네.
각자 파트에서 뭐 부분에서 열심히 공부도 하셨고, 네.
음. 아, 그럼요. 우리 또 경민쌤을 뭐, 필드에서 리포터로 또 활동을 하고 있고요.
필드에서, 네. 활동도, 네, 맞습니다. 그래서 앞서 오프닝에서 잠깐 소개를 해드렸었는데요.
음.
오늘 소개할 책, 바로
아, 나는 나를 지켜요.
라는 책인데, 이 책을 소개하기에 앞서서 저희가 한 권 더 소개할 책이 사실은 있기는 해요.
음. 네. 맞아요. 이 책이죠.
네.
나는 약속을 지켜요. 어, 피카 주니어에서 먼저 나온 책이죠.
주니어. 네.
이 책이 굉장히 유명했던 책이에요.
그렇죠.
어.
국내 유아동 베스트셀러 일 위.
음.
네.
헉, 세상에.
네. 이, 맞아요.
그것도 입소문만으로. 와우, 엄마들이 진짜 엄마들이 좋은 건 정말 잘 알아서 입소문이, 엄마들 입소문이 그래서 무서운 것 같아요.
별다른 홍보 없이, 네. 그렇죠. 네. 맞아요. 이천이십이 년 삼월 기준으로 무려 이십오만 부가 판매가, 네.
헉, 이십오만 부?
우리 그 책 관련해서 많이 계셨기 때문에 아시잖아요.
와, 알지. 이십오만 부면 진짜 베스트셀러거든요.
그렇죠. 특,
그만큼 이 책이 아이들에게 정말 중요하고 필요하고 꼭 알려줘야 되겠다는 엄마들의 마음이 담겨져 있던 책이 아닌가 싶습니다.
음. 네. 네. 맞습니다.
어, 나는 약속을 지켜요가 그렇게 베스트셀러가 된 이후에 후속작으로 나눈 나는 음,
음. 나는 나를 지켜요 라는 책, 피카 주니어에서 역시나 출판을 해주셨고요. 어, 다카하마 마사노부 글, 하야시 유미 그림.
음, 네. 김보혜 옮김.
네.
피카 주니어에서 저희에게 이렇게, 어, 책을 보내주셨습니다.
음.
정말 감사하고 저희가 꼼꼼히 읽어서, 어, 어떤 것을, 어, 소개해드려야 될지 저희가 나름 정했어요.
네. 음. 네. 네, 여기 있는 마흔두 가지의, 어, 규칙에 대해서 다 소개할 수는 없고, 오늘은 그 중에서 일곱 가지.
음. 음. 네. 아, 와우.
네, 일곱 가지 규칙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할까 합니다.
네.
네.
아,
자전거는 바로 멈출 수 있는 속도로 타기. 도로교통법상 자전거는 자전차, 차예요.
음. 아, 차예요?
차로 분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도로교통법에서 규정하고 있는 모든 규칙을 다 준수를 해야 돼요.
어.
그런데 우리 아이들에게는 자전거는 솔직히 놀잇감, 음, 장난감 일부기 때문에 규칙이 있다라는 거를 모르고 타는 아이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
아. 음, 음, 맞아. 맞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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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냥 속도 제한도 없고 싱싱 타고.
음. 아우, 어, 어린아이들은 그나마 덜한데 초등학생만 되면 막 속력을 내고 막 무단횡단하고 그렇거든요.
네. 경주를 하죠.
저희 아들도 그랬다가 혼났어요, 진짜.
본인들끼리. 맞아요. 네.
규칙을 좀 알려주세요.
반드시 멈출 수 있는 속도로 타야 합니다. 네.
아, 안전모, 안전장치를 다 착용하고 언제든지 설 수 있는, 멈출 수 있는 속도로 타자.
네. 네. 네, 맞습니다.
경민아, 경민아!
어.
아, 저기 가면 진짜 재밌는 거 있거든?
어디?
근데 조금 높은데 내가 한번 뛰어내려 봤어. 나 높은 거 좋아하잖아.
어. 음.
진짜 재밌어. 같이 하자.
야, 위험해.
아니야, 아니야. 애들도 다 해. 너 겁쟁이야, 그러면?
어. 음.
하자. 저거 뛰어내리면 진짜, 아, 진짜 재밌어. 거기서 누가 더 멀리 뛰어내리는지 시합하자.
나 안 할래.
왜 겁쟁이야?
나 위험해, 저런 데는. 윤경아, 그냥 하지 말고 나하고 인형놀이 하자. 나 안 할래.
아, 진짜?
응.
너 겁쟁이 같은데? 진짜 재밌는데?
그래도 위험한 건 하면 안 되잖아. 하지 말자.
음, 그래. 그래? 그럼 생각해볼게.
나하고 우리 저기 가서 아이스크림 먹자.
아, 진짜?
어.
아, 그래?
어, 우리 집에 아이스크림 진짜 많아.
아, 그래? 아, 그래, 또 같이 가자.
응, 같이 가자. 네. 어, <laughs> 되게 유혹하는 친구 역 잘하셨어요.
어. 아, <laughs> 바본가 봐.
그런데 저한테 설득을 당했어요. 네. 네. <laughs> 여러분, 저희가 이렇게 하고 싶은 말씀은
네. 아, 나는 이 제목이 진짜 마음에 들어.
하기 싫은 놀이 거절하기.
거절하기.
친구들 거절을 잘 못해요.
못해요. 어른도 거절 못하고 아이들은 더더욱 못해요. 그럴 땐 알려주세요.
그러죠? 네.
엄마가. 어떻게?
하기 싫은 건 거절해도 되는 거야.
어떻게? 뭐라고 얘기해요?
나는 안 할래 라고 단호하게 거절을 해야 돼요.
음. 그럼 친구들이 에이 겁쟁이 너랑 그러면 안 놀 거야 막 이럴 텐데.
신경 쓰지 마세요, 여러분.
아하.
네, 싫어하는 것, 하면 안 되는 것을 거절할 줄 알아야만 용기 있고 훌륭한 사람이 되는 겁니다.
어. 어? 음? 음? 우와.
하지만 거절도 거절하는 방법이 있잖아요.
어, 맞아.
야, 안 할 거야! 하지 말고 친구에게 효율적으로, 효과적으로 전달을 하는 방법을 알려주세요.
아까처럼. 음, 음, 음.
어, 난 안 할래.
아, 음,
저것도, 저건 너무 위험하니까 우리 다른 놀이 같이 하자.
음.
이렇게 좀 제안을 하면서 거절을 하면은 조금 더 효과적으로 거절할 수 있는 방법이 되지 않을까 합니다. 네.
설득당했잖아요.
맞아.
어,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하니까 설득당하더라고요.
아이스크림에. 맞아요. 네.
오, 네, 좋습니다.
이렇게 우리 자녀들에게 어, 현명하게 거절할 수 있는 방법도 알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응? 네. 경민아, 어, 집에 잘 있을 수 있지?
어, 엄마 오늘은 안 나가면 안 돼요?
어, 왜?
오늘은 그냥 내 옆에 있어줘요, 엄마.
무슨 일 있어?
음,
맨날 혼자 잘 있었잖아, 경민아. 엄마 얼른 갔다 올게.
음, 무서워요.
무서워?
음, 이거 말하지 말라 그랬는데.
누가?
엄마 있잖아, 사실은요.
어,
이거 엄마만 알고 있어야 돼요.
어, 왜 무슨 일 있어? 아, 네, 이거 진짜 중요한 거예요.
이거 정말 어려워요. 왜냐하면 어, 나와 가장 가까운 사람, 어디까지나 내 편인 사람은 엄마, 아빠, 부모님밖에 없긴 하지만 아이들한테, 아이들이 내 속마음을 부모님한테 얘기하는 경우가 많진 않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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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아, 그러니까 아이들에게 이야기해 줍시다.
무서워, 뭔가 이상한 것 같아 라는 생각이 들면 어른들한테 먼저 이야기하는 걸로.
음, 음, 음. 그래서 왜 누가 뭐 선생님이나 어떤 나쁜 아저씨가 엄마한테 진짜 얘기하면 안 돼.
네.
너 엄마한테 얘기하면 비, 어, 혼나? 아니면 엄마가 너무 걱정하니까 얘기하면 안 되는 거야.
네네. 어.
그래야지 착한 어린이인 거야. 이렇게 얘기할 수 있거든요.
만약에 우리 엄마 아빠한테 이야기하는 것이 조금 두렵다 할 경우에는 선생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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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선생님도 또 한 명의 어른이기 때문에 선생님한테 이야기를 하거나 이런 식으로 내 주변에 어른들에게 꼭 이야기해 주세요. 왜냐하면 어른들은 절대 아이들이 하는 이야기를 뭐 듣고 화내거나 하지 않으세요.
비웃거나 않아요.
네.
네.
경청해 주시고 항상 우리 아이의 편에서 좋은 해답을 제시해 주시니까 힘들고 두렵고 걱정되는 일 있으면 꼭 어른한테 이야기하라 라고 우리 자녀들한테 꼭 말씀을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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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네.
경민아, 어딨어?
엄마, 엄마, 엄마!
어? 아,
무서웠어, 엄마.
아니, 엄마 꼭 붙들고 있어야지. 어디 갔다 왔어?
엄마 따라갔지.
엄마 따라왔다고?
응, 엄마가 분명 여기에서 오른쪽으로 갔는데 그 다음부터 모르겠어.
어, 없어졌어?
어.
헉, 세상에. 그러면 그냥 그 자리에 딱 있는 거야. 그래야지 엄마가 찾을 수 있어.
아니, 나는 엄마가 우유 사러 간다 그래서 우유칸에 가면 엄마가 있을 줄 알았어.
어. 아이고, 엄마가 다른 칸에 가 있었는데.
음,
아, 그래서 무서웠구나. 아이고, 걱정 많이 했어.
음. 엄마 그럼 앞으로는 마트에서 엄마 따라가면 안 돼?
응. 어, 따라오다가 엄마가 안 보이면 헤매지 말고 그 자리에 그냥 딱 있어.
응.
그 엄마가 찾으러 갈게.
아, 엄마가 나 찾으러 오는 거야?
오, 엄마가 갈 테니까 경민이는 그냥 그 자리에 딱 있어요.
아, 그러면 그때부터는 엄마 안 잃어버리겠다.
그래, 기다리고 있어.
알았어.
아! 그래서 아이를 잃어버렸을 때 진짜 앞이 캄캄한데 아이에게 알려주세요.
네. 네. 엄마가 없거나 길을 잃었다면 혼자 돌아다니지 말고 그 자리에서 기다려야 돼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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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무섭고 슬프지만 참고 기다리고 있으면 엄마 아빠가 우리 친구들을 찾으러 갈 거예요.
응? 찾으러 온다는 믿음을 주시고 그 자리에서 딱 기다리고 있으라는 거.
그렇죠. 절대 움직이면 안 돼요. 반드시 길 잃을 땐 제자리에서 기다리기, 기다리자라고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응. 네, 네. 네. 경민아, 거기 서 있으면 어떡해?
오, 어떡해.
어?
어?
야, 너 거기 서 있으면 우리 넘어진다고.
어떡해.
앞으로 가, 앞으로.
어떡해. 어, 어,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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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어, 어, 큰일 날 뻔했네.
미안해. 어.
아이고.
어, 미안해. 에스컬레이터 앞에서 멈춰서지 않기.
와.
굉장히 위험한 순간이죠.
아니, 이거는 아이들뿐만 아니라 어른들도 이래.
네. 맞아요.
저는 마트 갔을 때 에스컬레이터 말고 그 이렇게 카트 하는 거 진짜 위험해.
네, 카트? 아, 맞아요. 네, 네. 개,
일부러 안 내려가려고, 안 내려간 건 아닌데 이걸 잘 못하는 사람이 있단 말이야.
맞아요. 네, 네, 네. 맞아요.
뭔가 걸려서.
네. 어.
근데 그게 걸려서 못 내려가고 있으면 뒤에 있는 사람이 진짜 당황스러워.
그렇죠. 특히나 마트에서는 짐도 많고 굉장히 맞아요.
<gasps> 엄청, 어, 무겁잖아.
네.
위험한, 진짜 위험한데 심지어는 이제 에스컬레이터에서 애기들은 잘 모르잖아.
음. 모르죠.
아까처럼. 음.
그럼요. 에스컬레이터 내릴 때는 앞에 서 있지 말고 걸어가도록 하세요.
음, 음,
네, 멈춰서서 뭐 우물쭈물 대거나 궁금한 걸 보고 있으면 아니면 어디로 갈지 고민하고 있으면 뒤에 있는 사람이 갈 수 없어서 부딪히고 큰 사고로까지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음, 음.
네.
그러니까 아이들에게 이야기해 주세요. 음.
에스컬레이터가 다 내려왔을 때는 멈추지 말고 반드시 걸어가야 한다.
약속?
네.
이렇게 이 책에는 나를 지키기 위한 여러 가지 약속들, 예를 들어서 뭐 교통, 소방, 그리고 뭐 질병, 미아, 여러 가지 안전에 대해서 나를 지키기 위한, 나는 나를 지켜요니까.
음. 음. 네, 생활 안전에 대해서 마흔두 가지 이야기가 담겨져 있는데요. 이 책 제일 좋았던 점이 있었잖아요.
그렇죠.
음.
정말 여러 가지 외부적인 요인들로부터 나를 지키는 것도 중요하지만 다양한 관계 속에서 나를 지키기 위한 방법도 이렇게 제시를 해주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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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맞아요.
마음이 힘들 땐 쉬기. 네.
음, 듣기만 해도 되게 편안해지죠.
음, 맞아요.
우리 어른들도 마찬가지고 아이들도 힘들 때 되게 많잖아. 그럴 때는
아이, 네. 힘들어서 머리가 아파.
너무 울고 싶어.
이런 기분을 느낀 적이 있나요? 마음이 힘들 땐 잠시 쉬어봐요.
맞아요.
무엇보다 중요한 건 나의 마음을 지키는 거예요.
어, 여기.
친구들과 친해지지 못해도, 달리기에서 일 등을 못해도, 공부를 잘 못해도 내 마음이 건강하면 그걸로 충분해요.
그래서 이 책 제목도 누가 나를 지켜주지 않아요. 내가 나를 지키는, 나는 나를 지켜요.
그렇죠. 나를 지켜요.
이 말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맞아요.
어, 물리적인 것뿐만 아니라 우리가 마음도 내가 지킨다는 거 꼭 잊지 마시고 아이들에게, 어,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사실 저 유아교육 전공자잖아요.
네, 맞아요. 음, 이래봬도.
어, 이래봬도 초등학교 들어가기 전에 혹은 초등학교 들어가서도 모르는 규칙 되게 많고 알아도 자꾸 잊어버리잖아요.
음. 음. 네. 네.
그러니까 마흔두 가지, 어, 여러 가지 생활 습관, 안전규칙, 마음 다독이는 것 많아요.
이렇게 재미있는 그림책을 통해서 아이들이 매일매일 조금씩 읽어간다면 자연스럽게 익숙해지고 습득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될 것 같기도 하고요.
음.
그리고 이 책이 또 하나 좋은 점이 제일 마지막 페이지에 안전 리스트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음.
직접 친구들이 활동도 진행을 해볼 수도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책은 그 부모님들 뿐만 아니라 아이들 같이 읽을 거잖아요.
네네.
어, 안전 리스트에 체크해보고 유치원, 어린이집, 기관에서 선생님들이 아이들과 이런 규칙 진짜 많이 약속 지켜요, 어떻게 해요, 이런 생활 습관들, 그때 제일 중요한 게 생활 습관을 이렇게 아, 몸에 배게 하는 거거든요.
네. 네. 맞아요. 음.
그래서, 어, 기관에서도 많이 이 책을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음.
어린이날을 앞두고 우리 아이들에게 갖고 싶어하는 뭐 장난감, 인형, 게임기 사주는 것도 물론 좋긴 하지만 덤으로 이렇게 책 한 권, 우리 아이들에게 정말 책 한 권 선물해 보는 것도 정말 중요할 것 같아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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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맞아요. 이거 꼭 구입하셔서 아이들 안전, 음, 안전은 정말 삶을 살아가는데 뭔가 약속이고 규칙이고 우리가 더 어, 잘 살아가기 위해서 꼭 알아야 되는 거잖아요.
네. 음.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면 이제 거리두기도 해제가 되고 팬데믹이 아니라 엔데믹으로 전환이 되면서 학생들이 학교로 이제 백 퍼센트 다 등교를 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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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이제 집에서만 있는 것보다는 학교에서 친구들끼리 부딪히는 시간들이 그만큼 많아지게 돼서 이런 나를 지키기 위한 여러 가지 방법들, 습관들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한 시기가 된 것 같습니다.
음, 음, 맞아요.
이 책 꼭 한번 자녀들과 함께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네.
아, 이렇게 좋은 그림책 저희에게 협찬해주신 피카 주니어에게도 정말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네, 저희는 그러면 다음 주에도 더 유익하고 좋은 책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행복한 일주일 보내시기 바랍니다.
<laughs> 안녕.
안녕!